여기는 백양사. 아우, 날씨 죽여줍니다. 아주. 하늘 보세요, 하늘. 와, 백양사. 내장산 옆에 있는 백양사에 왔습니다.
식당 가서 싸자.
오, 백양사. 어우, 시원하다. 음. 좋지요? 어, 물고기 봐. 와, 물고기들이, 오, 이뻐. 이쁜 물고기들이 많네요. 오, 여기 수심 굉장히 깊어 보이는데? 수심이 엄청 깊어. 깊은 것 같습니다, 여기. 와. 야, 죽인다. 즐겨요, 즐겨. 자연경관이, 야, nature is great. 역시 자연은 위대합니다. 자연은 역시 위대한 자연. 어, 여기 좋다. 여기 의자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의자 이렇게 앉아서, 야. 음. 백양사에, 추석날 백양사에 왔습니다. 내장산 갔다가 내장산에서 케이블 타고, 케이블카 타고, 내장산 케이블카 뭐 그냥 팔천 원 뭐 탈만은 합니다. 그렇게 뭐 대단한 것 같진 않고 짧아서. 아, 여기 백양사는 어, 야, 백양사, 내장산, 백양사. 제가 여기 동생하고 작년에 온 것 같은데 전국 일주할 때 와본 것 같습니다. 어, 산, 이야, 산이 끝내주죠?
음. 백양사. 어우, 사람이 꽤 많습니다. 추석날이라든지. 아, 백양사에, 와, 나무들, 거대한 나무들이, 갈참나무. 야, 갈참나무. 갈참나무. 이쪽으로 안 되나? 이렇게 연못으로 해서.
음,
어, 갈참나무가 뭐야? 와, 엄청, <gasps> 이 나무 봐.
엄청 이거 이거 봤어? 이 나무 이 나무 이 나무 봐봐.
와, 이게 더 커.
어느 게 그러네.
이게 더 커.
예.
저거 봐, 저쪽 것도. 갈참나무래. 물고기도 많어.
이쪽은 물 깨끗해요.
어, 깨끗해. 물고기도 많어. 수영 좀 할까?
<laughs> 수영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저는 금지한 데서 많이 해요.
하지 말라지 좀 올라가면서 하지.
청개구리.
어?
여기는 갈참나무가 많네요. 아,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갈참나무랍니다. 저게 어마어마한 크기입니다. 아, 아, 백양사에, 야,
그래 옷 입는 것도
멋지죠? 연못이 중간중간에 몇 개씩 있네.
추석 때 저기 손님한테 같이 못 갈 것 같다고 내가 전화했거든 형수한테.
아,
그 갈지 뭐냐 그랬더니 비 많이 오고 저기 하면은 차 운행 안 한다 그랬어.
음,
내가 욕심 부리지 말고 하라 그랬어. 그냥 혼자 먹을 만큼만 저기 되면.
음,
아니 그러라고 했어. 너무 욕심 부리고 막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저 나가서 어차피 또 운송하는 거잖아.
음, 음. 천진암?
그거 날마다 돈 어디
천진암.
아까 미소.
아, 물이, 어, 물이 깨끗합니다.
여기는 깨끗해? 오, 여기는 깨끗하다.
여기 한번 수영 좀 해.
근데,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더럽지?
수영 좀 해야겠다.
그저 쓰레기가 모래가 저 쏠려서 그래.
음. 어머, 뱀이 있어, 뱀, 뱀, 뱀.
아니야, 물이, 어디?
어디?
저기 봐.
어디요?
어디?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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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독산마이다.
응.
물뱅이가 독산다.
물뱀? 가볼까, 가서?
어, 됐다 그래.
네. 어.